추석 연휴를 대비해 충북도는 충북대병원 응급실 의사 인력으로 군의관 두 명을 지원합니다. 이미 지원된 인력까지 포함하면 충북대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군의관, 공보의는 모두 열두 명. 하지만 이들 모두 응급실 근무를 거부해 중환자실이나 일반 병동 등에 배치됐습니다. 충주의료원 역시 이번 연휴 기간 비상진료를 위해 공보의 네 명을 파견받지만 응급실 투입은 아닙니다.
이분들이 응급실 근무를 안 한다고 그래서 거기 자체 병원 내에서 이제 응급, 응급실에는 따-, 다른 그 자체 인력이 들어오고 이제 그 공보의나 군의관들은 다른 과 가서 이제 근무하는 중환자실이나 병동이나 이렇게.
이런 가운데 충북도는 상급병원 응급실의 쏠림 현상을 막기 위해 이번 추석 연휴 당직 지정 일반 병의원과 약국을 확대했는데 실효성에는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 이천칠백칠십구 곳의 병의원과 약국이 문을 연다는데 이는 지난 설명절과 비교하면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 의원들의 경우 토요일 하루만 운영하는 곳이 대부분이고 추석 당일인 화요일은 당직을 서는 병의원이 충북 전체에서 서른다섯 곳에 그칩니다. 자치단체 차원의 비상응급의료 대책에 근본적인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 그래도 충북도는 응급실 병상을 확대하는 등 가용 의료자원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도내 응급의료기관 스물두 곳에 전담 책임관을 배치해 특이사항 발생에 대처하고 하루 평균 스무 곳 이상의 보건소가 진료 기능을 유지합니다. 충주의료원은 응급실 병상과 중환자실 병상을 확대하고 공공병원에 십구억 육천만 원의 재난관리기금이 지원됩니다.
북부 쪽에 제천, 단양, 충주권 같은 경우는 원주 세브란스 병원 쪽을 저희가 좀 협- 협력을 좀 요청하고 있고, 또 영동, 옥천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청주보다는 대전 지역이거든요. 대전 쪽에 저희가 협조 요청해가지고.
의사들의 집단 행동 이후 처음으로 맞는 명절 연휴.
성모병원이라고 지정을 하려고 얘기를 하고
보건당국은 연휴 기간 응급의료 포털과 지자체 홈페이지 등을 통해 진료 가능한 병의원을 최대한 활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의료기관하고 표현하면 되는데 일 차 의료기관을 좀 저기 연휴기간.
CJB 이태현입니다.